대구시 30평대 1000세대 이상 아파트 단지에서 50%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1772세대의 대단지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고 역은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30평대 1000세대 이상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대구시 1000세대 30평대 가격 하락률 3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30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1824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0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6억 3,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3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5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29위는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보성은하입니다. 총 세대수는 1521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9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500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6,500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28위는 대구시 북구 복현동에 위치한 복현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1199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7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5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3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천만 원에서 4억 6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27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입니다. 총 세대수는 1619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0개 동입니다. 45평 최고가 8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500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26위는 대구시 북구 동천동에 위치한 화성센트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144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4억 1,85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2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3,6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천만 원에서 3억 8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25위는 대구시 달서구 파호동에 위치한 삼성명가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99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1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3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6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3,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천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24위는 대구시 북구 동변동에 위치한 동서변그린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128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2억 9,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9천만 원에서 2억 4,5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 23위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월배2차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2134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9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7억 2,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에서 5억 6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22위는 대구시 북구 대연동에 위치한 센트럴파크 대연입니다. 총 세대수는 1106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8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5억 7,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4억 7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21위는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진천역 AK그랑폴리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1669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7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6억 2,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4억 6,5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20위는 대구시 달서구 호산동에 위치한 삼성한국형입니다. 총 세대수는 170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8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3억 8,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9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2,500만원에서 3억 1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00만원입니다. 19위는 대구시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침산푸르지오 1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149세대이고 최고층 40층에 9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6억 3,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2,500만원이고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원에서 5억 3,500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원입니다. 18위는 대구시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동서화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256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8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3억 8,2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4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900만원에서 3억 3,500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500만원입니다. 17위는 대구시 달서구 대천동에 위치한 월배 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1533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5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8억 8,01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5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원이고 하락률은 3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800만원에서 6억 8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원입니다. 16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e편한 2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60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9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5억 5,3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4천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300만원이고 하락률은 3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원에서 3억 8천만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원입니다. 15위는 대구시 북구 노원동 상가에 위치한 노원한신더휴입니다. 총 세대수는 1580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2개 동입니다. 30평 최고가 4억 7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300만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700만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3,500만원에서 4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원입니다. 14위는 대구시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그랜드입니다. 총 세대수는 1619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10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6억 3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8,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천만 원에서 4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13위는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보성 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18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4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3억 5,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1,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2억 5,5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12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나래주공 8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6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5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3억 2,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억 9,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1억 9천만 원에서 2억 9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6,500만 원입니다. 11위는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강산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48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4억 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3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10위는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1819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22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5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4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9위는 대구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화성파크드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1202세대이고 최고층 40층에 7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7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7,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에서 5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8위는 대구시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대곡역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1451세대이고 최고층 29층에 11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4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800만 원에서 3억 5,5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7위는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가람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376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3억 7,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4,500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6위는 대구시 수성구 수성동사가에 위치한 수성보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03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7억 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천만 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5위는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우방드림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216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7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5억 7,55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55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3억 9,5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4위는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36세대이고 최고층 19층에 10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5억 8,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500만 원에서 3억 8,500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3위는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에 위치한 옥포대성베르 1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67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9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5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5천만 원에서 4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2위는 대구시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성광우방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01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9개 동입니다. 31평 최고가 3억 9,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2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천만 원에서 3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1위는 대구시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삼익뉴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1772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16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3억 9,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1,500만 원에서 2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